네, 안녕하세요. 끝판대장입니다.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에 대한 말을 못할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저의 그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참고용으로 제시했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신뢰하고 했던 만큼 더 많이 여러분들의 그 판단에 영향을 끼쳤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한 최근에 두 번, 세 번 정도 틀렸는데요. 그걸로 인해서 큰 손실을 봤으실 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뭐 많은 사람들이 틀렸다, 기관도 틀렸다, 물렸다, 이거는 중요하지 않다 생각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그런 잘못된 판단으로 인해서 손실을 입힌 점에 대해서는 부정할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있는데 왜 내가 틀렸을까에 대한 부분을 좀 생각을 해보려고 했어요. 복기를 좀 해보려고 했단 말이죠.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도 늘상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틀렸으면 왜 틀렸는지 알아야 된다고 그랬죠. 근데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저 자신도 그렇게 분석을 하지 않으면 그거는 사실 내로남불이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, 그래서 제가 한번 분석을 해봤어요. 사실 이러한 지금 반등이 있죠. 이게 제가 원래 38,000, 뭐 4만 혹은 뭐 36,000 이 정도에서 기대했던 반등이에요. 근데 지금 이게 이제 한참 빼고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쉽고, 그 다음에 이게 좀 확 뺀 느낌이 제가 이제 예전에 2020년 3월에 코로나 빔 때 그 선물을 크게 청산당한 적이 있어요. 비트코인 엄청 제법 되는 비트코인을 지금으로 따지면 뭐 몇 억치, 한 10억치가 더 될 수 있겠네요. 그 정도 되는 비트코인을 청산당한 적이 있는데 10억이 넘을라나? 어쨌든 그건 중요하지 않고, 그때는 정말 청산당했는데 좀 얼얼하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서 그냥 그때 느낌이 좀 났어요. 너무 확 뺀다는 느낌, 지지가 없이 그냥 쭉쭉쭉 빼길래. 그래서 이제 지금 이쪽 하방에 왔을 때 저는 일단 텔레그램에다가 좀 매수를 조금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, 어쨌든 그거는 뭐 여러분들이 입은 손실을 만회하기에는 한참 모자르죠, 사실은. 그리고 겁을 먹어서 안 하신 분들도 많을 것이고, 저도 간만에 좀 흔들렸어요. 그래서 그때 기억이 좀 나서 앞으로는 보니까 왠지 좋은 호재들이 연달아서 뜨면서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어쨌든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그 텔레그램 말씀드린 대로 리플 샀고요. 보면 거래량도 엄청 뜬 모습이라 저는 일단 여기를 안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이 선을 계속 안착을 해주고 지지를 받으면 이것도 하락세기가 그대로기 때문에 올라가서 이런 식으로 불꽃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렇게 되면 이게 아마 임펄스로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렇게 되면 상승 관점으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저는 여기서 만약에 지지부진하면 좀 팔 거고요. 그게 아니라면 계속 홀딩하는 방식으로 하려고 합니다.
그리고 이제 또 뭐냐면 제가 이제 기관 투자자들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 기관은 뭐 수익을 내야 되고 성적을 내야 되는 기업이기 때문에 뭐 물려도 이제 기간 조정의 형태보다는 가격 조정의 형태로 될 거다. 그래서 얼마 못 떨굴 거다라는 생각이었는데 그게 너무 제 오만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너무 이제 본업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 약간 차트 볼 시간도 줄이고 너무 좀 제 머릿속에 시나리오의 매매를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차트로는 사실 떨어질 게 뻔했어요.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저는 올라갈 것 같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렸단 말이죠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이번엔 차트가 맞았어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아, 조금 더 밸런스를 가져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, 그리고 또 제가 결정적으로 한 개가 놓친 게 이거예요. 이거 지금 고래들의 포지션인데요. 비트맥스 선물거래소에 고래들의 포지션인데 이렇게 같은 포지션을 뜰 경우가 거의 없어요. 근데 제가 이걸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기관들이 조금 더 이들보다 더 높은 존재라고 생각한 나머지 등한시했던 거죠. 근데 그거에 대해서 많은 그 피를 봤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걸 했는데 어쨌든 2020년 3월에는 지금보다 분위기가 더 안 좋았습니다, 사실은. 근데 그때도 버티고 올라왔던 비트코인이라 저는 일단은 계속 희망을 걸고 있고요. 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건 시장이 끝난 거다 라고 생각하면 뭐 떠나시는 것도 나쁜 판단은 아니죠, 사실은. 네, 누가 맞을지는 모르는 거니까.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이 든다면 떠나셔도 되고, 그게 아니고 만약에 남아있는데 뭔가 흔들리신다면 제가 이제 앞으로 조금 더 정확한 분석과 양질의 영상으로 그 흔들림을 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한번 다해보겠습니다, 여러분들. 여러분들의 그 구독해주신 부분과 그리고 저의 영상을 보시느라 소비한 시간, 그리고 텔레그램 카톡방 분들 다 마찬가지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더 업그레이드해서 레벨업해서 더 좋은 영상, 양질의 정보, 분석 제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정말 고생 많으셨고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이번 하락이 좋은 자양분이 돼서 앞으로의 성장에 중요한 이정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